이렇게 하나씩 이해의 폭과 소통의 스킬을 배워나가면 우리 조직의 소통은 더 이상 문제로 다가오지 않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소통의 진심인 강사 엑스퍼트컨설팅 이은희입니다. 한 회사의 부장님이 약간 한숨 섞인 목소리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회사 직원들은요, 법인카드로 소고기 사준다고 해도 싫어해요. 무조건 여섯 시면 퇴근. 요즘 직원들은 우리 때 같지 않아요. 사실 좀 개인적인 것 같아요. 몇 년 전부터 더 크게 이슈가 되었던 조직 내 세대 소통 문제, 여전히 조직에서 고민하는 부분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 고민의 해답은 첫째, 세대를 이해하고, 둘째, 그의 적절한 소통 방식을 갖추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함께 일하는 구성원의 연령 범위가 이십 대에서 오십 대까지 폭 넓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준비하는 시점에 아이엠에프를 겪으며 치열한 경쟁을 뚫고 회사에 입사한 엑스세대 부장님과 가족계획 아래에서 태어나 부모님과 친구처럼 수평적으로 대화하고 생각을 교류하며 자라난 Z세대 직원과는 당연히 생각이나 가치가 다를 수 있겠죠. 그래서 함께하는 구성원과 생각이 다를 때 세대 차이 난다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경험한 시대의 차이가 있다 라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런 이해 아래에서 소통하는 방식도 달라져야 하는데요. 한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통은 간섭이 아닌 관심이 되게 하라입니다. 관심과 간섭의 차이는 시간의 길이입니다. 일 분 미만의 짧은 피드백으로도 충분히 효과적이다라는 연구 결과가 이천십구 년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에 발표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이해의 폭과 소통의 스킬을 배워나가면 우리 조직의 소통은 더 이상 문제로 다가오지 않을 것입니다. 왜 우리 직원들은 회의만 하면 말을 안 할까라는 고민에서 어떻게 우리 직원들과 회의 시간에 더 좋은 의견을 나눌 수 있을까로 바꿔나가는 Why에서 How의 사고로 여러분 조직의 세대 통합을 위한 방법을 함께 고민하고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